안으로 들어와서 오른쪽에 들어오면 왼쪽으로.
우리 재미 나왔는데 그럼?
했는데 카페에서 얘기를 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그래서 제가 사진 찍어서 여기로 와라고 지금 보냈거든요.
이따가 보시기 전에 설명을 좀 듣고 보시는 게 좋겠죠? 네. 우리가 아는 만큼 보인다고 아는 게 없으면 볼 수가 없어요. 네. 근데 그 얘기를 시끄럽게 내가 떠들 수 없으니까 저 옆에 공간이 있어요. 보니까 야외에 잠깐 나갈 수가 있는데 여기서 한 10분 정도만 되니까 그렇게 덥진 않을 것 같아요. 저쪽에.
네.
아셨죠?
네.
그 다음에 1년 동안 중앙박물관 하다가 지금은 용산으로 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국립박물관이 이해하시죠?
나는 지나갈게요.
우리가 중앙박물관 두 번째 수업에 수업에 중앙박물관에 가야 돼요. 그 수업 돼 있고 다음에 리움이 돼 있는데 땀 좀 식히셨어요?
네.
자, 이쪽 와보세요. 좀 걸어도 되겠다. 우리가 경회루까지 가봐야 되거든요. 경회루 기정문 뒤로 넘어가서 바깥에까지 들어가서 소담까지 우리가 봐야 돼요. 근데 그러려면 꽤 많이 걸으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개인 박물관이에요. 따라해보세요. 고궁박물관. 고궁박물관. 와가죠.
네.
고궁이니까 왠지 친근하신 분이 있어요? 나 좀 친근한 것 같아.
네, 친근해요.
변경이 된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현재 있는 위치, 여기가 내사복시 건물이었어요. 내사복시가 뭐냐면 왕가에서 사용하는 수레들 있죠. 말들. 또 뭐, 그렇지. 뭐가 있죠 또? 가마. 뭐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내시들 있잖아요. 76년 정도에 한번 다 물을 퍼내요. 보수하려고.
네.
아까 이렇게 앉아있던 공간 있죠?
네.
글로 나오시면
이거 아까 순종하고 앞에 그랬어?
네, 저쪽은 순종. 근데 어떤 게 순종인지 모르겠어. 하나는 순종.
를 금과수복이라고 그래서 장수하고 금전을 많이 벌어들이고 뭐 이런 뜻에서 많이 그렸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독특한 물감을 썼어요. 우리가 분채라고 그래서 혹시 아시죠? 민화 그릴 때 많이 쓰시는데 분채보다 더 좋은 물감이 석채라는 게 있어요. 석채. 그래서 돌가루.
돌가루.
그 돌 색깔이니까 그 색깔이 나는 돌이니까 얼마나 비싸겠어요, 그죠? 우리가 석채를 천연 암채라고 말도 하는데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쓰는 건데, 그럼 종이에다 그걸 어떻게 붙였을까요? 그림을 붙여야 되잖아요.
뭐 악용.
그렇죠. 그렇게 악용. 그렇게 악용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악용. 그리고 이런 장생도라든가 이런 걸 사용한 종이는 장지라고 해서 굉장히 질긴 종이가 있어요. 잘 찢어지도 않아요. 그런 종이에다가 아교포수를 몇 번 해가지고 종이를 아주 뺀질뺀질하게 만드는 거예요. 더 튼튼하게 종이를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올을 더 일정하게 고르게 만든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한 다음에 그림을 그렸던 거예요. 과거를 공부하는 게 역사를 공부하고 이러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옛 것을 네, 알고 싶은 거죠.
현재를 이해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현재를 이해하고.
우리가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선진국으로 갈수록 역사 수업하고 인문학 수업이 되게 많아요. 근데 우리는 좀 소홀히 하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역사도 그렇고 인문학도 그렇고. 인문학이라는 것은 또 사람은 무엇이고 나는 무엇이고 행복이란 무엇이다 뭐 이런 걸 배우는 게 인문학이잖아요. 그런 것과 더불어서 역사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한 뿌리라고 보시면 돼요. 결은 완전 다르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역사를 배워야지만 현재를 잘 이해해서 미래를 준비하는 거니까 따지고 보면 미래를 풍요롭게 만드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려고 하는데 그냥 지나치지 않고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세요. 해설 필요 없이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궁중 기록이에요. 따지고 보면 이게 거의 기록이거든요.
그렇죠.
옛날에야 무슨 이런 게 어딨어요. 이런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일이 다 기록했어요. 그게 실록이에요.
실록 오대산 서고에도 있었고 다 반납 받았거든요, 일본에서. 그런 내용들도 이 안에 들어있으니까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저런 기록화 같은 게 보면 투시가 다 틀려져 있어요. 그죠? 우리가 보기에 좀 어설프잖아요. 투시도 튀겨 있고 바닥도 들려 있고 또 사람도 그렇게 옆모습 측면 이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좀 어색해. 그 이유는 기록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멋있으려고 그림 그린 게 아니야. 기록하려고. 평생에 한 번은 안다고 그러잖아요. 자기가 봤을 때 군자라던가 성인이라던가 이런 사람이 있을 때 봉황이 한번 살짝 앉았다 가는 거예요. 그런 봉황이고 평생을 날라만 다니는 거야. 날라만. 앉질 않는 거죠. 한번 앉는 건데, 근데 국가라던가 우상이라던가 이런 거에 많이 장식했던 이유는 봉황에 앉아서 내가 여기에 탄 사람이 성인이다. 내가 성인이다. 이렇게 표방하기 위해서 봉황을 만들어 붙였던 거고요. 또 하나의 이유는 새기 때문에 가마가 좀 가볍겠죠. 새가 들고 날아가는 것 같으니까. 그래서 좀 뭔가 사람들한테 일반인들이 봤을 때 좀 높은 분들이 탄다, 성인이 탄다, 또 이 가마는 좀 가볍다, 이런 뜻에서 봉황을 많이 해서 붙였던 거죠. 재밌죠? 연정이라고 그래서 저게 주물로 만든 게 아니라 판금이에요. 종이. 그래서 옛날에 우리 막 왕이 일을 잘못하면 뭐랄까 막 신하들이 그 팍석 위에 앉아가지고 막 울면서 막 중요사직이 위태롭습니다 이러잖아.
그 말이 이제 종묘에서 나온 건데, 사직동하고 종묘 굉장히 왕가로서는 역사적인 행위와 또 역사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곳이죠. 종묘 가시게 되면은 이게 계단들이 다 가슴 높이 위에 있어요. 이제 뭔가 엄숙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제 낮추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슴 높이 위에서 눈높이를 약간 올려서 배치를 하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종묘도 한번 나중에 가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눈이 나빠가지고.
아니,
아니요, 가끔 그래요, 가끔.
네, 여기 쳐다보고.
유리가 없는 것처럼 보여.
안 나빠도
이런 거 보다가
조심해야 돼요. 이거 한 개 깨먹으면 난리나.
제사상 차린 거네.
진짜 이렇게 차려놓으면 귀신이 와서 먹을까?
하라고 되어 있죠? 저게 이제 36개가 달린 데가 있어요. 개라고 나오는 하는데 지금 저건 한 개짜리인데 절대 음감을 가진 사람이 두께에 따라서 소리가 틀린 거니까 계속 가는 거예요. 알아가지고 그 얘기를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두께에 따라서 음이 다른 거니까 계속 갈면서 했다 하고요. 보통 저 돌을 무슨 돌로 할까요? 그 옥이에요. 옥으로 많이 해요. 근데 옥이 잘못하면 갈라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눈에는 육안으로는 잘 안 보여요. 근데 다 갈고 나서 갈라진 게 보이기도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다 만들고 나서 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허다했다 합니다. 왕 미술가 키우는 데를 뭐라고 그랬죠? 미술가였죠. 소위 말해서 학원, 미술학원. 왕립 미술학원을 뭐라고 그랬죠? 도화, 서라고 말했잖아요. 그럼 고려시대 때는? 고려시대 때는 도화원, 도화원, 도화서. 여자는 들어올 수 없고, 여자, 남자만 들어갈 수 있고요. 근데 신윤복 바람의 화원이라는 드라마에서 신윤복이 여자로 나오죠. 여장 남자, 아니 여자, 남장 여자. 이 왕실에서도 이걸 좋게 많이 그렸거든요. 근데 민가에서도 이걸 많이 그렸어요. 왜냐면 되게 비싼 물건들이었거든요. 지금은 책이 흔한데 옛날엔 되게 비쌌어요. 하나하나 손으로 엮어 만드는 거고 책 자체가 비싼 거예요, 일단. 거기다가 또 사람 손으로 다 대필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비쌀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일반 민가에서는 쉽게 뭐 붓이라던가 벼루라던가 종이라던가 화통이라던가 화지라던가 쉽게 살 수가 없죠. 그러니까 굉장히 비싼 물건들을 <laughs> 그리는 그림이 되는 거예요.
느꼈거든요. 장지하고 순지가 가장 다 펄프가 많이 들어간 종이에요. 다 펄프. 소위 말해서 좀 비싼 거죠. 그거기다 그림을 그리면 그냥 이렇게 병풍을 만드는 건 아니에요. 뭘 해야 되죠? 우리 배웠잖아요. 배접을 해야 되는 거예요. 배접이 된 상태에서 병풍도 나오고 족자도 나오고 액자도 나오는 거죠. 근데 그 당시 굉장히 오랜 시간을 견딜 수 있는 이유는 배접할 풀도 일반적인 풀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방부제 전혀 들어가지 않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녹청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풀을 쓰면은 몇 년 동안 이렇게 숙성시킨 풀도 쓰기도 막 그랬어요. 절대 썩지 않아요. 썩은 건 다 걸러내는 거지. 밑에 깔아앉은 것만 사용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색깔들이 그대로 살아있는 거고.
매화인가 보다 이것도.
자, 이분이 자, 우리가 벼루는 어느 돌로 만든다고 그랬어요? 벼루는.
건배 한번 해요. 건배. 건배. 건배.
아, 이게 뭐예요?
자, 건배, 건배, 건배. 모아봐요, 모아봐요.
근데 깨졌어.
모아요. 아니, 일단. 하나, 둘, 셋. 누가 위하여 한번 해요.
위하여.
이거 뭐 경로당 건배야 뭐야.
앞에 있는 잔들을 다 채워주세요. 골라서 술 안 드시는 분은 물을 채워주시고. 하나씩. 인원이 많아지면은 조교가 마음대로 이렇게.
하여튼 너무 더운 날인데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준비를 많이 했었는데 2층을 못 봐가지고 너무 아쉬웠어요. 사실은 2층이 진짜 진짜 백인데 2층에 설명할 게 되게 많았는데 문을 딱 닫았더라고요. 다음에 한 번 더 오시면 되니까 이렇게 하시고 우리가 라이프 콘텐츠가 네. 제가 섞여 있어요? 섞여 있어요?
콘텐츠가 많아요.
콘텐츠가 많긴 한데
미술은 어차피 콘텐츠가
교수님 말씀이 안 들린대요.
이쪽도 돌아보고 해주세요.
하여튼간 너무 반갑고요. 우리 라이프 콘텐츠과 제가 외칠 테니까 화이팅 한번 하고 마시면 될까요? 라이프 콘텐츠 화이팅!
네, 몇 분이신데요? 1인 1메뉴만 부탁드릴게요.
하나만 골라주세요.
카톡에 보세요.
없어요. 카톡이 없어.
그건 입맛 따라서 안 달게 해달라 그러세요.
원래 달아요, 그거. 이것도 어쩔
친구들 안녕. 또 봐요. 가요 안녕. 고생했어. 수고했어요.
네. 네네. 여섯, 여덟 개. 야, 나는 진짜 쬐끄만 거 틀리네. 나 이제 없어, 배터리가.
동백꽃이 겨울에 펴.
근데 이게 겨울에 피는데 그 눈이 많은데 내가 이쪽에 눈 보고 거기 들어갔더니 비빈 거지. 너무 예쁜 거지.
인쇄한 거, 인쇄본.
이게 학교 다니고 볼 일이에요.
예, 예.